Patrón treinta y seis.
Hablamos luego.
이따가 얘기해요. 이따가 얘기해요. 이따가 얘기해요. 이따가 얘기해요. 이따가 얘기해요.
Hablamos luego por teléfono.
이따가 통화해요. 이따가 통화해요. 이따가 통화해요. 이따가 통화해요. 이따가 통화해요.
Nos vemos luego.
이따가 봐요. 이따가 봐요. 이따가 봐요. 이따가 봐요. 이따가 봐요.
Luego tomamos un café juntos.
이따가 같이 커피 마셔요. 이따가 같이 커피 마셔요. 이따가 같이 커피 마셔요. 이따가 같이 커피 마셔요. 이따가 같이 커피 마셔요.
Luego paseamos juntos.
이따가 같이 산책해요. 이따가 같이 산책해요. 이따가 같이 산책해요. 이따가 같이 산책해요. 이따가 같이 산책해요.
Voy a ir al trabajo luego.
이따가 출근할 거예요. 이따가 출근할 거예요. 이따가 출근할 거예요. 이따가 출근할 거예요. 이따가 출근할 거예요.
Voy a comer luego.
이따가 밥 먹을 거예요. 이따가 밥 먹을 거예요. 이따가 밥 먹을 거예요. 이따가 밥 먹을 거예요. 이따가 밥 먹을 거예요.
Luego voy a ir a la biblioteca.
이따가 도서관에 갈 거예요. 이따가 도서관에 갈 거예요. 이따가 도서관에 갈 거예요. 이따가 도서관에 갈 거예요. 이따가 도서관에 갈 거예요.
Luego voy a la academia.
이따가 학원에 가요. 이따가 학원에 가요. 이따가 학원에 가요. 이따가 학원에 가요. 이따가 학원에 가요.
Voy a dormir más tarde.
이따가 잘 거예요. 이따가 잘 거예요. 이따가 잘 거예요. 이따가 잘 거예요. 이따가 잘 거예요.
Luego tengo una reunión.
이따가 회의 있어요. 이따가 회의 있어요. 이따가 회의 있어요. 이따가 회의 있어요. 이따가 회의 있어요.
Patrón treinta y siete.
Vamos otro día.
다음에 가요. 다음에 가요. 다음에 가요. 다음에 가요. 다음에 가요.
Quedamos otro día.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Salimos otro día.
다음에 놀아요. 다음에 놀아요. 다음에 놀아요. 다음에 놀아요. 다음에 놀아요.
Comemos juntos otro día.
다음에 같이 식사해요. 다음에 같이 식사해요. 다음에 같이 식사해요. 다음에 같이 식사해요. 다음에 같이 식사해요.
Hagamos deporte juntos otro día.
다음에 같이 운동해요. 다음에 같이 운동해요. 다음에 같이 운동해요. 다음에 같이 운동해요. 다음에 같이 운동해요.
Veamos luego una película juntos.
다음에 같이 영화 봐요. 다음에 같이 영화 봐요. 다음에 같이 영화 봐요. 다음에 같이 영화 봐요. 다음에 같이 영화 봐요.
Luego vámonos de viaje juntos.
다음에 같이 여행 가요. 다음에 같이 여행 가요. 다음에 같이 여행 가요. 다음에 같이 여행 가요. 다음에 같이 여행 가요.
Tomamos un café otro día.
다음에 같이 커피 한잔해요. 다음에 같이 커피 한잔해요. 다음에 같이 커피 한잔해요. 다음에 같이 커피 한잔해요. 다음에 같이 커피 한잔해요.
Luego hablemos más.
다음에 또 얘기해요. 다음에 또 얘기해요. 다음에 또 얘기해요. 다음에 또 얘기해요. 다음에 또 얘기해요.
Nos vemos otro día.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Volvemos aquí otro día.
다음에 여기 또 와요. 다음에 여기 또 와요. 다음에 여기 또 와요. 다음에 여기 또 와요. 다음에 여기 또 와요.
Patrón treinta y ocho.
He comprado carne y pescado.
고기하고 생선 샀어요. 고기하고 생선 샀어요. 고기하고 생선 샀어요. 고기하고 생선 샀어요. 고기하고 생선 샀어요.
Hay escritorios y sillas.
책상하고 의자 있어요. 책상하고 의자 있어요. 책상하고 의자 있어요. 책상하고 의자 있어요. 책상하고 의자 있어요.
Trae vino y agua.
와인하고 물 가져와요. 와인하고 물 가져와요. 와인하고 물 가져와요. 와인하고 물 가져와요. 와인하고 물 가져와요.
Me encontré con Yuri y Eva.
유리하고 에바 만났어요. 유리하고 에바 만났어요. 유리하고 에바 만났어요. 유리하고 에바 만났어요. 유리하고 에바 만났어요.
Iré a la cafetería y a la librería.
커피숍하고 서점에 갈 거예요. 커피숍하고 서점에 갈 거예요. 커피숍하고 서점에 갈 거예요. 커피숍하고 서점에 갈 거예요. 커피숍하고 서점에 갈 거예요.
He perdido mi cartera y mis llaves.
지갑하고 열쇠 잃어버렸어요. 지갑하고 열쇠 잃어버렸어요. 지갑하고 열쇠 잃어버렸어요. 지갑하고 열쇠 잃어버렸어요. 지갑하고 열쇠 잃어버렸어요.
¿Te gustan el plátano y el kiwi?
바나나하고 키위 좋아해요? 바나나하고 키위 좋아해요? 바나나하고 키위 좋아해요? 바나나하고 키위 좋아해요? 바나나하고 키위 좋아해요?
Me duelen la cabeza y la garganta.
머리하고 목 아파요. 머리하고 목 아파요. 머리하고 목 아파요. 머리하고 목 아파요. 머리하고 목 아파요.
Hice kimbap y japchae.
김밥하고 잡채 만들었어요. 김밥하고 잡채 만들었어요. 김밥하고 잡채 만들었어요. 김밥하고 잡채 만들었어요. 김밥하고 잡채 만들었어요.
Voy a pedir pollo frito y pizza.
치킨하고 피자 시킬 거예요. 치킨하고 피자 시킬 거예요. 치킨하고 피자 시킬 거예요. 치킨하고 피자 시킬 거예요. 치킨하고 피자 시킬 거예요.
Hoy y mañana no trabajo.
오늘하고 내일 일 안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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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하고 내일 일 안 해요.
Patrón treinta y nueve.
Trabajo a partir de las nueve.
아홉 시부터 일해요. 아홉 시부터 일해요. 아홉 시부터 일해요. 아홉 시부터 일해요. 아홉 시부터 일해요.
He estado paseando desde las once.
열한 시부터 산책했어요. 열한 시부터 산책했어요. 열한 시부터 산책했어요. 열한 시부터 산책했어요. 열한 시부터 산책했어요.
Es hora de comer desde las doce.
열두 시부터 점심시간이에요. 열두 시부터 점심시간이에요. 열두 시부터 점심시간이에요. 열두 시부터 점심시간이에요. 열두 시부터 점심시간이에요.
Tengo clases desde las dos.
두 시부터 수업 있어요. 두 시부터 수업 있어요. 두 시부터 수업 있어요. 두 시부터 수업 있어요. 두 시부터 수업 있어요.
Haré deporte a partir de mañana.
내일부터 운동할 거예요. 내일부터 운동할 거예요. 내일부터 운동할 거예요. 내일부터 운동할 거예요. 내일부터 운동할 거예요.
¿Estás de vacaciones desde hoy?
오늘부터 휴가예요? 오늘부터 휴가예요? 오늘부터 휴가예요? 오늘부터 휴가예요? 오늘부터 휴가예요?
Va a llover desde esta noche.
오늘 저녁부터 비 올 거예요. 오늘 저녁부터 비 올 거예요. 오늘 저녁부터 비 올 거예요. 오늘 저녁부터 비 올 거예요.
오늘 저녁부터 비 올 거예요.
Desde ayer no hace buen tiempo.
어제부터 날씨가 안 좋아요. 어제부터 날씨가 안 좋아요. 어제부터 날씨가 안 좋아요. 어제부터 날씨가 안 좋아요. 어제부터 날씨가 안 좋아요.
Trabajo a partir del mes que viene.
다음 달부터 일해요. 다음 달부터 일해요. 다음 달부터 일해요. 다음 달부터 일해요. 다음 달부터 일해요.
No fumaré desde el año que viene.
내년부터 담배 안 피울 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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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부터 담배 안 피울 거예요.
No voy al trabajo desde marzo.
삼월부터 출근 안 해요. 삼월부터 출근 안 해요. 삼월부터 출근 안 해요. 삼월부터 출근 안 해요. 삼월부터 출근 안 해요.
Patrón cuarenta.
Dormí hasta las siete.
일곱 시까지 잤어요. 일곱 시까지 잤어요. 일곱 시까지 잤어요. 일곱 시까지 잤어요. 일곱 시까지 잤어요.
Descansaré hasta las cuatro.
네 시까지 쉴 거예요. 네 시까지 쉴 거예요. 네 시까지 쉴 거예요. 네 시까지 쉴 거예요. 네 시까지 쉴 거예요.
Echaré la siesta hasta las tres.
세 시까지 낮잠 잘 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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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시까지 낮잠 잘 거예요.
Tengo reuniones hasta las cinco.
다섯 시까지 회의 있어요. 다섯 시까지 회의 있어요. 다섯 시까지 회의 있어요.
다섯 시까지 회의 있어요. 다섯 시까지 회의 있어요.
Ayer me divertí hasta las once.
어제 열한 시까지 놀았어요. 어제 열한 시까지 놀았어요. 어제 열한 시까지 놀았어요. 어제 열한 시까지 놀았어요. 어제 열한 시까지 놀았어요.
Espera hasta mañana.
내일까지 기다려요. 내일까지 기다려요. 내일까지 기다려요. 내일까지 기다려요. 내일까지 기다려요.
¿Trabajarás hasta hoy?
오늘까지 일할 거예요? 오늘까지 일할 거예요? 오늘까지 일할 거예요? 오늘까지 일할 거예요? 오늘까지 일할 거예요?
Estaré ocupado hasta este mes.
이번 달까지 바쁠 거예요. 이번 달까지 바쁠 거예요. 이번 달까지 바쁠 거예요. 이번 달까지 바쁠 거예요. 이번 달까지 바쁠 거예요.
¿Qué has hecho hasta ahora?
지금까지 뭐 했어요? 지금까지 뭐 했어요? 지금까지 뭐 했어요? 지금까지 뭐 했어요? 지금까지 뭐 했어요?
Estaré en Japón hasta julio.
칠월까지 일본에 있을 거예요. 칠월까지 일본에 있을 거예요. 칠월까지 일본에 있을 거예요. 칠월까지 일본에 있을 거예요. 칠월까지 일본에 있을 거예요.
Vivo aquí hasta el mes que viene.
다음 달까지 여기에서 살아요. 다음 달까지 여기에서 살아요. 다음 달까지 여기에서 살아요. 다음 달까지 여기에서 살아요. 다음 달까지 여기에서 살아요.